그러니까 y 빼기 t 제곱은 마이너스 t분의 일 x 빼기 t지.
네.
그럼 y는 마이너스 t분의 일 x 둘이 곱하면 플러스 일 넘어가면 t제곱이지.
네.
그래 안 그래?
네.
맞잖아. 그럼 그거의 y절편은 뭐야? 요놈이지.
네.
이게 에프티야. 야, 겁나 쉽죠? limit t가 영에 무한히 가까워질 때 에프티 t제곱 플러스 일이니까 뭐야 답은? 일이야. 그래. 이게 이렇게 쉬운데 이걸 뭐 구해? 무조건 틀려버린다니까? 자, 창가 쪽 네 분 머리에 손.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. 썼나요? 백십삼 번 할 거야. 어렵지 않아. 삼각형의 넓이를 에스에이라고 놓고 대입을 했대. 넓이.
어이, 똑똑해. 자, 근데 저기서 식에 뭐만 줬어? 저 식에, 식에 구하는 거야. A밖에 없잖아.
네.
그럼 B가 사라져야지. 그럼 A, B가 어디 위에 점이야? 대입해. 위에다 써, 위에다가. 응. 그럼 거기에서 이제 B를 없애라고요. B는 그치, 대입하세요. B 대신에 저거 쓰시라고요. 인수분해 되죠? 루트 안에서 해야지. 그걸 찢으면 어떻게 해. 아니, 원래 찢어도 되긴 하는데 안에서 했었어야지, 그지?
음.
응. 대입하면 쉽죠? 알겠어요? 에휴, 진짜. 이 점에 A, B래요. 그럼 이 길이가 뭐예요?
A A B요.
높이는요? B 같은 소리 안에 이 비지.
네.
그러니까 넓이가 뭐야? 이분의 일 A 곱하기 이비 아냐? 그러니까 A, B로 바뀌잖아.
네.
그지?
네.
근데 지금 여기에 보시다시피 다 뭐밖에 없어, 문자가.
A.
A밖에 없어. 그러니까 B가 사라져야 돼.
네.
근데 A, B가 저 식 위에 있지?
네.
예.
네.
그러니까 A제곱 더하기 B제곱이 일이잖여.
예.
그래서 B제곱이 일 빼기 A제곱이니까 B가 뭐여? 루트 일 빼기 A제곱이잖여. 그래서 대입을 하면 limit A가 일 빼기 루트 일 빼기 A분의 에스에이 대입하면은 A 곱하기 B 이거지?
그지? 선생님, 왜 일 빼기 자극한을 구하라 그러면 루트 안에가 음수가 안 되도록 하려 그러는 거야. 알겠어요?
네.
그래서 얘네들이 약분하니까 지워지고 a에 일 대입하면 일 곱하기 루트 이에서 몇이야?
칠.
알겠냐?
네.
알겠냐고?
네.
네?
어.
대답을 하시오.
예.
쉬었다가 하지요.